써서 유명해졌어요.
그리고 이 호텔로 다시 왔다.
경찰에 신고는 하셨나요?
저 멍청한 게.
이 안의 일들은 절대 외부에 알릴 수 없어.
호텔의 규칙.
바람 피운 자에겐, 말뿐인 정치인에겐,
순결의 은방울꽃을, 진실의 국화를,
세인트 제임스 공원의 동성애자에겐,
오스카 와일드의 녹색 카네이션을
끊임없이 먹어대던 남자에겐
절대 분홍 철쭉에
우리 돌아온 것인가? 우리의 욕망을 마음껏 즐기러 왔는데 이제 다 틀린 것인가? 분명히 안에 범인이 우릴 지켜보네. 그대 분명 꽃병살인마.
자, 여기 여러분들에 대한 모든 정보가 들어있습니다. 샤를 자작은 밖에서 심한 거식증을 앓았죠. 그런데 여기선 끊임없이 먹어댔어요. 그리고 부인께서는 상당히 젊어 보이시는데 실례지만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그걸 내가 왜 말해줘야 하지?
60은 넘으셨을 거예요. 아마 65세쯤. 네.
아, 저 건방진 게 어디서 감히.
자중하시죠.
놔! 안 놔? 네가 범인이지? 네가 여기서 제일 수상해!
부인, 진정하세요.
맙소사! 엘렌! 설마 엘렌도!
브라넬 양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요?
저놈을 만나러 나간 뒤로 사라졌어. 설마 네가!
저 아니에요. 저 오히려 협박당했다고요.
잠깐만요. 협박이요?
총을 들이대며 물었죠. 호텔 주인이 누군지.
그래서 브라넬 양은 지금 어디 있는 겁니까?
모르겠어요. 숲으로 도망쳤죠.
도망쳤다? 협박당한 거 당신인데?
아, 그게 저 말로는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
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지금?
블레이크 씨는 어제 저와 함께 술을 마셨습니다.
대체 무슨 일로 함께 술을.
살인은 새벽에 일어났습니다. 두 분 몇 시까지 함께 있었던 거죠?
둘이 벌써 하룻밤 보내기라도 한 거야?
그렇다면 저희 둘은 범인이 아니란 뜻이네요.
공범일지도 몰라.
나 여기서 개죽음 당할 수 없어. 나 집으로 갈 거야!
어젯밤 폭설로 길이 다 막혀버렸을 겁니다.
매년 있는 일이에요. 당분간 그 누구도 오도 가도 못할 겁니다.
기다린 거네요. 우리 고립시키려고.
맙소사.
한 가지 더 중요한 사실이 있죠.
그게 뭐죠?
이 호텔이 꿈을 이루어주는
그 얘기는
곳.
살인마의 꿈도 이루어주겠네요.
말도 안 돼.
수상.
누구야?
이럴 수가. 아멘.
탐정인 척 나타났나 의심을 피하려고 수상의 사람이 죽고 난 후 이제야 모습을 드러내. 해마다 찾아오네. 비밀을 알지 몰라. 젊음을 유지하는 또 다른 비밀. 가장 의심스러운 이 두 사람 대체 어젯밤 무슨 짓을. 살인, 살인, 살인이야. 살인, 살인, 아직 끝이 아니야. 설마 괴물이 벌인 짓일까. 나를 노리고 있어. 다른 수상이 뭔가 숨기고 있어. 제발 침착해 진정해. 무섭고 두려운 이밤 호텔은 과연 누구의 욕망이 이뤄질까. 대체 누구야 성스러운 징발자 꽃병살인마.